서해의 작은 섬에 불과했던 영종도, 단군 이래 최대의 프로젝트라 불리며 여의도 열여덟 배의 드넓은 바다를 공항으로 바꾸는 작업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도전이었습니다. 이천일 년 세계를 향한 첫 날개를 펼친 후 이천팔 년 이 단계 그랜드 오픈에 이어 공항 서비스 평가 십이 년 연속 세계 일 위, 이천십팔 년 제이 여객터미널 개장 등 인천공항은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지속해왔습니다. 이제 사 단계 건설 사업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항공수요의 급격한 성장과 세계공항의 경쟁적인 확장 속에서 인천공항은 사 단계 건설 사업을 추진합니다. 사조 팔천억 원이 투입되는 본 사업을 통해 제이 여객터미널 확장, 제사 활주로 신설 등 최적의 시설을 구축하여 연간 일억 육백만 명이 이용하는 초대형 공항으로 도약하며 약 십삼조 원의 경제적 효과와 육만여 개의 일자리 창출로 국가 경제정책에 기여하게 됩니다. 인천공항은 사 단계 건설 사업으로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 수준의 허브 공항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확장된 제이 여객터미널은 변화하는 미래 항공 시스템에 대응한 첨단 기반 설비를 도입하고 다양한 예술 작품과 어우러진 품격 있는 아트공항으로 여객의 여정에 문화와 감성을 더합니다. 이와 함께 자연 속에 호흡하는 쾌적한 공간과 신재생 에너지를 도입한 친환경 그린 공항을 완성합니다. 사 단계 건설 사업은 국민 모두의 안전과 삶의 질 향상을 최우선 가치로 추진합니다. 여객의 안전 및 편의를 위한 차별화된 다양한 서비스의 도입과 함께 공항 상주 근로자에게는 안전과 최적의 근로환경을 제공하고 안전한 건설 현장 환경을 조성, 무재해 사 단계 건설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를 통해 모두가 안전하고 일하기 좋은 환경을 구축합니다. 인천공항은 사 단계 건설 사업과 함께 공항의 운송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하는 사 대 산업 허브를 조성하여 공항을 넘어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대한민국의 신성장 거점으로 발돋움하고자 합니다.
글로벌 공항산업의 leading value creator, 새로운 내일의 하늘을 여는 인천공항이 되겠습니다.